네? 역시 많네.
자, 보여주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할 때 사진 한번 찍고 시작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일본 투어가 투어 가이드.
네? 자, 이쪽으로 보고 좀 돌고 두 줄 정도로. 무릎 괜찮으신 분은 앞에 좀 사진 좀 하고, 네, 이쪽 전체 이거 보고. 한줄 남기시고, 한줄 보시고, 보시고. 사진을 좀 못하게 해야 되겠다. 자, 선생님 누르십시오.
6일이 어디 있어?
자, 회장 다 따랐습니까? 자, 코로나 때 무탈하게 지내신 여러 회원님들과 함께 데이터의 발전을 위하여!
그 회장님이 특별히 오늘 그 대회를 위해서 10만 원 찬조를 하셨습니다. 10만 원. 나중에 이거는 뭐 시상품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그 호주 오픈에는 우리 기아차가 공식 스폰서인데요. 1년에 두 번씩 저희 대회에서도 공식 스폰서가 있습니다. 오늘 동아제약에서 도와주셨습니다. 음료수하고 식사하고를 다 도와주셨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참가 상품은 제가 이렇게 요즘에 일주일에 한 번씩 산을 가는데 여기다가 물을 팔팔팔팔 끓여서 6시에 딱 끓여가지고 12시에 산 정상에서 라면 3개, 그 다음에 커피 믹스 3개를 여기서 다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아주 성능이 좋은 보온병입니다. 시가 한 35,000원쯤 하는 거를 제가 약간 후리쳐가지고 약간 깎았습니다. 오늘 참가 상품은 우리 특별히 사제현장 회장님 주는 걸로 해서 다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경기장님한테 마이크를 넘겨서 시상식 하겠습니다.
출석하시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기본 베이스 35,000짜리 물통 하나 배당이 되고요. 안 나오시는 분은 배당이 안 됩니다, 당연히. 그래서 출석만 하셔도 아마 제가 봐서 1, 2, 3등 상품보다도 저게 더 비싼 것 같아요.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 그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두두두두두두. 자, 일단 주목 좀 해주시고요. 예. K조가 1위 이경렬, 2위 배용갑, 3위가 공동 3위가 3명인데요. 이성재, 이진우, 손효돈인데 격실도 똑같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 데이트에서는 연장자석입니다. 연장자석으로서 3위 이진우.
박수! 야, 이거 내하고 아빠 차서 점수가 온다.
사진 좀 찍어야지. 자, 이사 사진 한번 찍읍시다.
대표로 1위 대표로 나와 보면은 막 1, 1, 4, 1, 2, 5, 6 이런 식으로 막 붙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좀 바꿨는데 바꾸다 보니까 1등이 우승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진 좀 그게 됐어요. 희생양이 있는데.
아유,
그